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화장실부터 가셨나요? 아니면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은 채 커피부터 찾으셨나요? 이 질문은 단순한 생활 습관을 묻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당신의 혈관이 어떤 리듬으로 움직일지를 가르는 출발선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흔둘의 김영수 어르신은 평소처럼 기상 직후 커피를 한 잔 마시다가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그날 이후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일이 결코 드문 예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 통계에서 아침 시간대에 뇌졸중이 발생하는 비율이 매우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연구에서는 기상 직후 혈압이 치솟는 모닝 서지가 위험을 키운다고 설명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결과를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눈을 뜬 뒤 한 시간 동안의 선택은 하루 종일 혈관의 수축과 이완의 폭을 정하고 결국 당신의 뇌와 심장이 평온하게 지낼지 흔들릴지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아침 습관과 하나의 보너스 습관을 차근차근 실천하시면 위험을 눈에 띄게 낮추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에서는 실제 식탁에 바로 올릴 수 있는 검증된 아침 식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 아침이 유독 위험할까요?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우리 몸은 활동 모드로 전환하기 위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심장은 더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 이때 뇌와 심장 그리고 근육으로 혈액을 보내기 위해 혈압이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이것이 모닝 서지라는 현상입니다. 젊고 건강한 혈관에서는 이 상승을 무리 없이 받아들이지만 약해진 혈관에서는 같은 변화가 파도처럼 거칠게 밀려옵니다. 연구들에서는 모닝 서지가 조금만 커져도 위험이 뚜렷이 커진다고 보고합니다. 이를테면 수축기 혈압의 아침 상승폭이 십 밀리미터 수은주 늘어날 때마다 뇌혈관 사건의 위험이 눈에 띄게 증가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수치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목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침의 리듬을 부드럽게 만들어 이 상승폭을 완만하게 하는 것, 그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dipper와 non-dipper라는 혈압 유형입니다. 많은 분들의 혈압은 밤에 내려가고 낮에 오르는 자연스러운 낮밤의 차이를 보입니다. 이런 분들을 dipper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밤에 충분히 내려가지 않는 유형은 non-dipper라고 합니다. Non-dipper에서는 밤사이 혈관이 쉬지 못하고 긴장이 이어짐으로 아침에 변화가 겹칠 때 부담이 커집니다. Dipper든 non-dipper든 공통의 해법은 아침에 급격한 변화를 줄이고 하루의 파동을 일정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쉽게 이해하시도록 강과 둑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밤새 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 아침이 되자 갑자기 상류에서 더 많은 물이 밀려드는 상황을 떠올려 보십시오. 둑이 튼튼하면 넘치지 않지만 이미 약해져 있다면 작은 파고에도 금이 갑니다. 우리의 혈관도 같습니다. 그날 첫 한 시간의 행동이 둑을 보강할지 허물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곱 가지 습관에 앞서 습관 제로를 먼저 제안합니다. 잠드는 시각과 일어나는 시각을 가능한 일정하게 맞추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에는 하루 주기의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가 일정하게 돌면 호르몬 분비와 자율신경의 리듬이 안정되고 아침의 혈압 상승도 비교적 완만해집니다. 반대로 평일에는 일찍 일어나고 주말에는 늦게 일어나는 생활을 반복하면 내부 시계가 흔들리고 교감신경의 과흥분이 잦아집니다. 같은 동작을 해도 더 크게 놀라고 더 빨리 흥분하는 몸이 되는 셈입니다.
습관 제로는 이 불필요한 흥분을 가라앉혀 아침의 파도를 잔물결로 바꾸는 기본입니다. 이현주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든을 앞둔 그는 수십 년간 새벽형 생활을 하다가 은퇴 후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날이 늘었습니다. 어떤 날은 밤늦게까지 드라마를 보고 다음날 오전까지 누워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일어설 때 핑 도는 느낌이 잦아졌습니다. 혈압 기록을 살펴보니 요일마다 들쭉날쭉했고 특히 기상 직후의 수치가 컸습니다. 그는 잠들기 전 휴대전화 사용을 줄이고 취침과 기상 알람을 매일 같은 시각으로 맞췄습니다. 처음 며칠은 쉽지 않았지만 일주일을 넘기자 기상 직후의 답답함이 줄었고 보름이 지나면서 아침 혈압의 최고치가 서서히 낮아졌습니다. 같은 운동을 해도 숨이 덜 차고 하루의 기분도 한결 잔잔해졌습니다. 특별한 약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단지 몸의 시계를 다시 일정하게 맞춘 것뿐이었습니다. 이처럼 습관 제로는 다음에 소개할 일곱 가지 행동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깔아주는 바탕입니다. 강바닥을 정리해 두어야 둑 보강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왜 아침이 위험한지, 그리고 그 위험을 줄이기 위한 첫 단추가 무엇인지 이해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침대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세 가지 행동입니다. 벌떡 일어나지 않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며 천천히 몸을 깨우는 일, 온몸을 길게 뻗어 기지개를 켜는 일, 그리고 부드럽게 몸을 옆으로 돌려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간단한 동작들이 모닝 서지의 파고를 낮추고 혈관에 가해지는 첫 압박을 완충합니다. 이어서 물 한 잔으로 밤사이 메마른 혈액을 적셔주고 방광의 부담을 미루지 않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잠시 뒤에 더 자세히 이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아침은 우연이 아니라 설계할 수 있는 시간이며 그 설계의 첫 줄은 잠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데서 시작합니다. 작은 일정함이 큰 평온을 부릅니다. 당신의 하루가 그렇게 바뀌도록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오늘 밤부터 같은 시각에 눈을 감고 내일 아침 같은 시각에 눈을 뜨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혈관을 위한 가장 쉬운 투자입니다. 이제부터는 아침을 설계하는 첫 세 가지 습관을 차례로 다루겠습니다. 핵심은 급격한 변화를 완충하여 혈관이 하루를 안전하게 출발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몸의 시계를 일정하게 맞추는 습관 제로를 정비했다면 오늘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첫 동작부터 물 한 잔, 그리고 화장실까지 연결되는 흐름을 하나의 연속 동작처럼 이어보겠습니다. 문장을 따라 천천히 몸을 움직인다면 단 몇 분 안에도 아침에 파도가 잔물결로 바뀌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첫째 습관은 벌떡 일어나지 않고 호흡과 기지개로 몸을 깨우는 일입니다. 잠에서 막 깨어난 순간 교감신경이 켜지고 심장이 속도를 올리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이때 갑자기 일어나면 상승폭이 커져 약해진 혈관에 부담이 쏠립니다. 여러 보고에서는 새벽과 아침 사이에 뇌졸중이 집중되며 일부 통계에서는 깨어난 직후 쓰러지는 비율이 전체의 사분의 일 가까이에 이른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대 위에서 먼저 코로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길게 내쉬며 서너 차례 호흡으로 뇌와 심장을 깨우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어 팔과 다리를 길게 뻗어 온몸으로 기지개를 켭니다. 마지막에는 몸을 옆으로 굴려 한쪽 팔로 상체를 지탱하며 천천히 앉습니다. 이 동작들은 모닝 서지의 급경사를 완만한 경사로 바꾸는 안전장치입니다.
박철민 어르신은 일흔다섯으로 매일 아침 앉자마자 어지러움에 고개를 붙잡곤 했습니다. 호흡과 기지개 그리고 옆으로 돌아 일어나는 순서를 한 달간 지키자 어지럼증이 뚜렷이 줄었고 기상 직후 혈압의 최고값도 낮아졌습니다. 둘째, 습관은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밤새 메마른 몸을 적시는 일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는 숨을 쉬고 약간의 땀을 흘리며 수분을 잃습니다. 기상 직후에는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흐름이 둔해지기 쉬운데 이때 물을 마시면 즉시 혈액이 묽어지고 순환이 부드러워집니다. 강바닥이 드러난 개울에 첫물을 흘려 넣으면 다시 흐름이 살아나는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처럼 한 컵의 물이 아침에 혈류를 깨우고 혈관벽에 가해지는 마찰을 낮춥니다. 권하는 양은 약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컵을 입에 대고 벌컥 마시기보다 한 모금씩 천천히 입안을 적시며 넘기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와 심장에 갑작스러운 자극이 될 수 있고 너무 뜨거운 물은 입과 식도를 데울 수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온도가 무난합니다. 만성 신부전이나 신장질환으로 수분 제한이 필요한 분은 반드시 담당 주치의 지시를 따르십시오. 대부분의 어르신에게는 이 간단한 한 컵이 하루 혈압의 파동을 안정시키는 가장 쉬운 시작이 됩니다. 셋째 습관은 물을 마신 뒤 곧바로 화장실로 가는 일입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밤새 방광에 모인 소변을 오래 참으면 복부 압력이 올라가고 그 압력이 혈압의 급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변기에 앉아 배에 힘을 잔뜩 주는 행동은 안압과 혈압을 동시에 밀어 올려 뇌와 심장에 불필요한 부담을 더합니다. 최미숙 어르신은 이른으로 아침마다 할 일을 먼저 챙기느라 소변을 자주 미루곤 했습니다. 어느 날 화장실에 늦게 들어가 급하게 힘을 주다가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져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이후 그는 기상 즉시 물을 마시고 곧장 화장실로 향하는 순서를 정해두었습니다. 좌변기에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과하게 주지 않으며 가능한 한 짧은 시간 안에 보리를 마칩니다. 서두르지 않되 지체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새벽에 찬 공기를 피하기 위해 욕실을 미리 데우고 발이 차갑지 않도록 슬리퍼를 준비하십시오. 작은 준비가 큰 위험을 줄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동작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호흡은 코로 다섯 초 들이쉬고 두 초 머금은 뒤 입으로 일곱 초 내쉽니다. 숫자에 집착할 필요는 없지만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하면 미주신경이 활성화되어 맥박과 혈압이 부드럽게 가라앉습니다. 기지개를 켤 때는 손가락과 발가락 끝까지 힘을 주어 말초 근육 펌프를 깨우십시오. 이 근육 펌프가 정맥의 정체를 풀어주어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류가 안정됩니다. 몸을 옆으로 돌려 일어날 때는 손으로 매트리스를 짚고 복부에 힘을 주어 상체를 일으키되 목을 갑자기 젖히지 않습니다. 침대 옆에는 작은 조명을 두어 눈이 빛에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이런 세심함이 아침 첫걸음에서의 실신과 낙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보고에 따르면 깨어난 직후에 발생하는 사건이 전체 뇌졸중의 이십오 퍼센트 안팎을 차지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첫 분과 첫걸음이 왜 중요한지 수치가 말해줍니다. 물 한 컵을 위한 준비도 생활화하십시오. 머리맡 보온병에 미지근한 물을 준비해두면 바쁜 날에도 잊지 않습니다. 카페인은 혈압과 심박을 올릴 수 있으니 물보다 앞서지 않도록 순서를 지키십시오.
입이 마르다고 단숨에 들이키기보다 혀와 입천장을 충분히 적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삼킴의 긴장을 풀어주고 식도로 내려가는 자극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화장실로 갈 때는 급한 마음이 가장 위험합니다. 갑자기 일어서면 기립성 저혈압이 오기 쉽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두어 걸음 선 채로 호흡을 정리하고 이동하십시오. 욕실 문턱은 미끄럽지 않게 정리하고 변기 옆에는 손잡이를 설치하면 도움이 됩니다. 오래 앉아 힘주지 말고 필요하다면 짧게 여러 번에 나누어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참지 않는 것입니다. 참는 습관이 하루의 혈압을 쓸데없이 흔들어 놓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은 서로 따로 떨어진 행동이 아니라 한 줄로 꿰어야 빛을 냅니다. 호흡과 기지개로 파동을 낮추고 미지근한 물로 흐름을 살린 다음 방광의 부담을 풀어 혈압의 급등 요인을 제거합니다. 이렇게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이어지는 짧은 여정이 끝나면 몸은 이미 고요한 리듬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음을 가라앉히는 명상과 숫자로 확인하는 혈압 기록이 뒤를 잇게 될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곧바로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당신의 몸은 충분히 부드럽게 깨어났습니다. 이제 그 부드러움을 하루 종일 지켜내는 방법을 계속 배워보겠습니다. 이제 몸이 부드럽게 깨어났다면 마음의 리듬을 가다듬을 차례입니다. 아침에 혈관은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때 가장 큰 완충장치가 조용한 호흡과 차분한 주의입니다. 미국과 일본의 여러 연구는 간단한 명상이 스트레스를 낮추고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을 모두 완만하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합니다. 밤사이 축적된 긴장이 호흡 몇 분으로 풀리면서 교감신경의 과흥분이 가라앉고 혈관의 수축이 느슨해집니다. 거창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프라 윈프리처럼 바쁜 사람도 아침마다 짧은 마음 챙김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길이가 아니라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방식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태도입니다. 방법을 차근차근 안내하겠습니다. 의자에 편안히 앉거나 침대 모서리에 앉습니다. 등을 곧게 세우되 어깨는 내려놓고 턱을 살짝 당겨 목을 편안하게 둡니다. 두 손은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립니다. 눈을 감고 귀에 닿는 소리를 잠시 흘려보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길을 따라가 보십시오. 코로 천천히 들숨을 넣습니다. 배가 부풀어 오르면 두어 박자 머금고 입으로 길게 날숨을 내보냅니다. 들숨보다 날숨을 조금 더 길게 하면 미주신경이 켜지며 심장 박동이 다정하게 느려집니다. 마음이 다른 데로 새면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좋고 나쁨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단지 알아차리고 돌아옵니다. 세 번에서 다섯 번 아니면 다섯 분에서 열 분, 오늘의 컨디션에 맞게 이어가면 됩니다. 발끝에서 정강이, 무릎, 허벅지, 아랫배, 가슴, 어깨, 얼굴로 주의를 천천히 옮기며 굳은 부분이 있으면 한숨 더 길게 내보냅니다. 아침 햇살이 천천히 커튼 사이로 스며들 듯 몸의 긴장도 그렇게 스며 빠져나갑니다. 윤성호 어르신의 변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일흔넷에 그는 아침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숫자로 찍히는 혈압이 들쭉날쭉했습니다. 운동도 식사도 나름대로 지켰지만 마음이 늘 쫓겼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열 분간 앉아 호흡만 바라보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첫 주에는 앉아있는 것 자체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둘째 주가 지나자 기상 직후에 두근거림이 줄었고 한 달이 지나면서 평균 혈압의 요동이 작아졌습니다. 석 달 뒤에는 기록장에 빨간 동그라미가 줄고 파란 선이 단정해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삶의 속도가 바뀐 것이 아니라 출발선에서 조급함이 사라졌다고. 명상이 바꾼 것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첫 걸음의 숨이었다고. 마음이 고요해졌다면 이제 숫자로 확인할 시간입니다. 혈압은 증상이 없어도 혈관을 조금씩 닳게 만드는 조용한 파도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기록이 필요합니다. 기록은 불안을 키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패턴을 알아차리기 위해서입니다. 소리에 의존하지 않는 숫자는 우리에게 평정심을 선물합니다. 측정은 반드시 안정된 상태에서 합니다. 명상을 마친 뒤 의자에 앉아 두세 분 깊게 숨을 쉬며 쉰 다음 시작합니다. 손목형보다는 상완 커프형 자동 혈압계를 권합니다. 커프는 맨팔에 감고 커프의 중심이 심장 높이에 오도록 합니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다리는 꼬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번 재고 곧바로 한 번 더 잽니다. 긴장으로 높게 나오는 첫 수치보다 두 번째 수치가 보통 더 안정적입니다. 오늘의 값으로 두 번째 수치를 기록하십시오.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팔을 고정하십시오. 일정함이 비교를 쉽게 합니다. 기록장은 종이 수첩이면 충분합니다. 날짜와 시간, 두 번째 수축기와 이완기 수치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 구월 이십삼일 아침 백삼십이에 팔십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평균을 내봅니다. 그래프를 그려보아도 좋습니다. 스마트폰을 쓰는 분이라면 메모 앱이나 혈압 기록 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며칠만 쓰다 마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 붙이는 것입니다. 그 습관이 잠시 후 말씀드릴 식사와 운동의 효과를 가시화해 줍니다. 변화가 보이면 사람은 계속합니다. 숫자는 당신을 꾸준함으로 이끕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밤의 최고 혈압과 아침의 상승폭은 향후 뇌혈관 사건을 예측하는 중요한 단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밤에 혈압이 충분히 내려가지 않거나 기상 직후에 오르막이 과도한 경우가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 습관을 다듬는 이유는 바로 이 오르막을 완만하게 만들고 하루의 파동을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반복적으로 매우 높은 수치가 측정되거나 어지럼, 숨참 같은 이상 증상이 동반된다면 미루지 말고 의료진과 상의하십시오. 안전을 위한 한 걸음이 모든 노력을 빛나게 합니다. 이제 당신의 아침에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숨과 사실을 말해주는 숫자가 자리 잡았습니다. 몸과 마음의 리듬이 맞춰지면 다음 단계가 더 쉬워집니다. 곧 이어서 우리는 혈액의 흐름을 깨우되 과하지 않게 돕는 가벼운 움직임을 시작할 것입니다. 손끝과 발끝을 거쳐 몸 전체의 순환을 일으키는 작은 체조와 스트레칭으로 아침의 고요를 흐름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고요한 마음과 정확한 숫자 위에 부드러운 움직임이 얹이면 당신의 하루는 훨씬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이 순간처럼요. 이제 고요한 마음과 정확한 숫자 위에 부드러운 움직임을 얹을 차례입니다. 아침의 몸은 밤새 굳어있던 관절과 근육이 서서히 깨어나는 중입니다. 이때 지나친 자극을 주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솟구치고 심장과 혈관의 부담이 쏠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벼운 움직임은 혈류를 부드럽게 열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어 하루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아침 여덟 시에서 열한 시 사이의 활동량이 높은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눈에 띄게 낮췄다고 보고합니다.
수치로 말하면 대략 십칠 퍼센트의 감소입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오늘은 몸을 깨우는 가벼운 체조로 그 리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원칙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가벼운 운동은 좋고 갑작스러운 격한 운동은 위험합니다. 숨이 차서 말을 잇기 어려운 수준은 피하십시오. 옆 사람과 편안히 대화가 가능한 정도, 즉 말하기 검사를 통과하는 강도가 적절합니다. 무게를 드는 운동이나 전력 질주는 아침 첫 시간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준비가 덜 된 혈관에 급경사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겨울에 찬 공기 속 야외 운동은 혈관을 좁히고 혈압을 올림으로 가능한 실내에서 몸을 충분히 덮인 뒤에 가벼운 산책으로 옮겨가십시오. 이제 동작을 시작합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길게 세우고 턱을 살짝 당깁니다. 첫 번째는 목 돌리기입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 귀가 어깨를 향하게 하고 잠시 숨을 멈췄다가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왼쪽도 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양쪽을 세 번씩 부드럽게 반복합니다. 급하게 돌리지 말고 통증이 느껴지면 더 작은 범위로 움직이십시오. 두 번째는 어깨 들썩이기입니다. 어깨를 귀 쪽으로 올리며 다섯 초 숨을 들이쉬고 후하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다섯 회 반복하면 어깨와 목의 긴장이 풀립니다. 세 번째는 가슴 열기입니다. 손가락을 깍지 끼고 가슴 앞에서 앞으로 밀며 등을 둥글게 했다가 깍지를 풀어 양팔을 옆으로 크게 벌리며 가슴을 열고 한숨 길게 내쉽니다. 세 회면 충분합니다. 다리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은 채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밀어냅니다. 발목의 굴곡과 신전을 다섯 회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다음은 종아리 펌프입니다. 의자 뒤를 가볍게 짚고 서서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열 회 정도면 다리 쪽 혈류가 눈에 띄게 따뜻해집니다. 균형이 불안하면 벽을 짚으십시오. 마지막으로 발목 돌리기와 손발 마사지입니다. 발목을 바깥쪽 안쪽으로 각각 다섯 바퀴 돌리고 손바닥을 엄지로 꾹꾹 눌러준 뒤 발바닥도 지압하듯 눌러줍니다. 말초부터 중심으로 올라오는 따뜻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김선희 어르신의 사례를 전합니다. 일흔여섯의 그는 아침마다 허리와 어깨가 뻣뻣해 일어나기조차 번거로웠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면 발바닥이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밤잠도 자주 깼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십 분 지금 안내해드린 순서대로 목과 어깨를 풀고 다리 펌프를 한 뒤 손발을 마사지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의 묵직함이 줄었고 한 달이 지나자 새벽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첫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특별한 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 몸을 깨우는 예의를 갖췄을 뿐이라고, 그 예의가 하루를 바꿨다고. 환경을 정비하는 소소한 팁도 덧붙입니다. 겨울에는 욕실과 거실의 온도차가 큰데 아침 체조를 하기 전 전기장판이나 얇은 담요로 허리와 복부를 잠깐 덮이면 근육이 더 쉽게 풀립니다. 맨발보다 미끄럽지 않은 실내화가 안전합니다.
어지럽거나 속이 메스꺼우면 즉시 동작을 멈추고 의자에 앉아 호흡을 가다듬으십시오. 가슴 통증이나 숨참이 동반되면 지체하지 말고 진료를 받으십시오. 고혈압 약을 막 복용했거나 혈당 조절 중인 분은 본인 몸의 반응을 보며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운동은 잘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이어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몸의 순환이 부드럽게 켜졌습니다. 여기서 욕심내어 강도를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실내 자전거를 서서히 돌리거나 집안에서 천천히 계단을 오르내리되 땀이 송골송골 맺힐 정도에서 멈추십시오. 우리의 목적은 출발선을 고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혈관에 급격한 기울기를 만들지 않는 것, 그것이 아침 운동의 전부입니다. 이 부드러운 흐름 위에 마지막 습관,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식사가 올라갈 것입니다. 다음에서는 당신의 식탁에 바로 올릴 수 있는 간단하고 든든한 조합을 차례로 안내하겠습니다. 작은 움직임이 몸을 열었다면 이제 올바른 한 끼가 그 열림을 오래 지켜줄 시간입니다. 아침의 마지막 습관은 식탁에서 완성됩니다. 무엇을 먹느냐는 하루의 혈류를 결정합니다. 일본의 대규모 코호트에서는 아침을 거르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평균 십팔 퍼센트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한국 자료에서도 아침 결식이 잦은 사람일수록 혈압 상승과 이상지질혈증과의 연관이 뚜렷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밤새 비워진 몸이 오랜 공복을 이어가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치솟고 혈당과 혈압의 변동폭이 커집니다. 혈액은 점도도 높아져 응고의 토대를 만들기 쉽습니다. 반대로 균형 잡힌 한 끼는 혈관을 유연하게 하고 오전 내내 혈당을 안정시켜 모닝서지의 파고를 낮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을 반드시 먹되 어떻게 먹을지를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원칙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정제 탄수화물 대신 현미나 통밀, 귀리 같은 통곡물로 연료를 공급합니다. 둘째, 단백질을 충분히 넣어 포만감과 근육 보호를 확보합니다. 달걀과 생선, 두부와 콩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올리브오일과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좋은 지방을 곁들여 혈관을 편안하게 합니다. 넷째, 소금은 적게, 칼륨이 풍부한 식재를 넉넉히 써서 아침에 나트륨 부담을 낮춥니다. 다섯째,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로 항산화 성분을 더해 혈관벽을 지켜줍니다. 이 원칙을 식탁 위에서 바로 쓰는 방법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샥슈카입니다. 한국식으로 파프리카와 양파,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고 토마토를 듬뿍 넣어 자작하게 끓입니다. 여기에 달걀을 깨 얹어 반숙으로 익히면 끝입니다. 통밀빵을 한 조각 곁들이거나 삶은 병아리콩을 한 줌 넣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더해집니다. 토마토의 리코펜과 파프리카의 항산화 성분, 올리브오일의 불포화 지방이 한 그릇에 모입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 나토 비빔밥입니다. 따뜻한 현미밥 반 공기에 아보카도를 깍둑 썰어 올리고 부드럽게 저은 나토와 반숙 달걀을 얹습니다. 김가루와 들기름 소량, 간장은 아주 약하게만 더합니다. 끈적한 점성이 장 건강을 돕고 좋은 지방이 혈관의 마찰을 낮춰줍니다. 단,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은 비타민 K가 풍부한 나토 섭취에 대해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 세 번째는 참치, 김치, 오트밀죽입니다. 잘게 썬 양파와 김치를 볶아 향을 내고 물이나 육수를 부은 뒤 오트밀과 기름을 뺀 참치를 넣어 부드럽게 끓입니다. 마지막에 대파와 깨를 살짝 뿌리면 따뜻하고 소화가 편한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과 참치의 오메가삼과 혈당과 지질을 함께 다독입니다. 이준호 어르신은 일흔셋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대신했고 오전마다 손발이 싸늘해졌습니다. 두 달 전부터 위에 세 가지 식단을 번갈아 실천하자 평균 혈압의 요동이 줄었고 공복 혈당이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오전에 집중력이 길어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아침을 먹으니 하루가 나를 밀지 않고 내가 하루를 이끈다고? 식탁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의 안심이기도 합니다. 함께 먹는 한 그릇이 누구의 혈관을 오늘 하루 지켜줄지 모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은 아침을 설계하는 여덟 개의 기둥을 세웠습니다. 잠과 기상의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습관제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지 않고 호흡과 기지개로 완충하는 첫 습관, 미지근한 물 한 컵, 참지 않는 화장실, 호흡과 주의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명상, 숫자로 패턴을 읽는 혈압 기록, 과하지 않게 몸을 깨우는 가벼운 움직임, 그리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 과학적인 아침 식사. 거창한 변화가 아닙니다. 그러나 작은 일정함이 쌓이면 결과는 큽니다. 아침 한 시간이 십 년, 이십 년의 혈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모든 것을 다 하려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단 하나라도 선택하십시오. 물 한 컵일 수 있고 다섯 분의 호흡일 수 있습니다. 시작이 지속을 부르고 지속이 변화를 만듭니다. 뇌졸중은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의 선택과 습관이 위험의 기울기를 바꿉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첫걸음을 만들 수 있도록 주변 분들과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십시오. 오늘부터 아침 습관 시작합니다. 그 한 줄이 당신에게는 약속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함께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바꾸어 나가겠습니다.